오늘 읽은 이 신명기 팔 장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신명기 팔 장 육 절부터 십 절 이 말씀을 보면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하고 일곱 족속을 멸한 후에 이제 명실상부한 하나님이 통치한 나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축복을 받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계획을 이루시면서 하나님의 근심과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였느냐 하면은 너희들이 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그렇게 수많은 기적과 이적과 또 하나님이 너희들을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너희들에게 오는 숱한 어려움과 시련을 해결해 주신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역하는데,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을 멸해버리고 그 땅 위에 이제 너희의 왕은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축복해 주셨을 때에 너희들이 그 복을 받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요, 이 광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쉬운 생활이 아니었습니다. 광야 생활은 광야 그 말 그대로 사람이 살 수 없는 건조한 땅이라고 그랬습니다. 농사도 할 수 없고 산업도 일굴 수도 없고 어떤 경영도 할 수 없는 그 광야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또 마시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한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광야 생활과는 다르게 큰 축복을 받으며 평안하게 살 때에 내가 너희들을 걱정한다. 그 걱정거리가 오늘 읽어드린 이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로 이십 절 말씀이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날 우리의 살아온 삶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사람이 살 수 없는 그 땅에 머물렀을 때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 생활과 같은 그런 아픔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한계가 있어요. 그런 절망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어떤 때에는 내가 이래가지고 살 수 있나? 내가 이래가지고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 어? 내가 이래가지고 죽을 것만 같다 하는 그런 우리의 삶의 고비고비들이 참 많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청년들은 앞으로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문제들이 오지만은 이런 문제들 속에서 큰 문제든지 작은 문제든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요. 또 우리 어른들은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 살아오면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 생활과 같이 나 참 죽을 것 같다. 숨을 못 쉴 것 같다. 이제 나, 나는 끝나버린 것 같다. 그렇지만은 거기서 죽지 아니하고 거기서 숨을 못 쉬는 것이 아니라 숨을 쉬게 해주시고 거기에서 아예 망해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다시 희생시켜 주시고 다시 소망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까지 왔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까지 왔을 때에 우리가 그냥 못 견뎌서 끌려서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위로해 주셨네. 치료해 주셨네 하면서 나도 깜짝 놀랄 일들이 내 삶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힘든 일이 있고 어떤 고난이 있고 어떤 실패의 경험이 있고 절망의 경험이 있고 좌절의 경험이 있고 질병의 투병의 경험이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면은 경험이 경험으로 끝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도 지금 삶이 힘들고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이 절망하고 좌절하고 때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낙심되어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내 믿음만 인정받으면 사소한 것에 시험 들어서 주님 실망시키지 말고 또 사소한 욕심 때문에 주님 앞에서 주님을 실망시키지 말고 정말 내 믿음이 주님 앞에 인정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지금 현실의 내 무거운 짐이 내 고통스러운 일들이 하나님이 나를 기뻐 여기셔서 해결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해결이 됩니다. 어떻게? 좋은 것으로 해결해 주세요. 반드시 해결해 주십니다. 어떻게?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반드시 해결해 주십니다. 어떻게? 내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읽은 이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해결을 받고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때에 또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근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은 해 주셨지만 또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을 향하여 근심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 근심하는 게 뭐냐면은 너가 그런 축복을 받고 그런 은혜를 누리고 나서 이제 너에게 믿음이 잘못될까 싶어서 하나님이 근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응답을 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근심하지 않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계속 받는 방법이요, 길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경고를 하십니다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요. 거역해요. 또 자기가 그 일을 성공시켰다고 자랑하고 교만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축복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 버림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족속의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멸해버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도 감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도 불순종하고 거역한 이들을 멸해버린 가나안 일곱 족속들처럼 멸해버리겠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팔 장 이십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신명기 팔 장 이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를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은 명심해야 할 것이, 집중해야 할 것이, 자기 자신을 다짐시켜야 할 것이 뭐냐면은 그 경험이 있으면 있을수록 겸손해야 돼요. 그 경험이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가 꼭 성공시켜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경험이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은 우리보다 먼저 앞서 멸망시킨 가나안의 일곱 민족들 같이 너희들도 망할 것이다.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경험이 있는 성도들은 명심해야 할 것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축복을 받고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근심하는 게 뭡니까? 신명기 팔 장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조심해라 하는 거예요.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명령하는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꾸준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평생 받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경영? 선택? 우리에게는 수없이 선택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한 번 선택의 기회가 실패로 끝났다고, 끝났다고 해서 아예 망한 게 아니에요. 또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실 선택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하기를, 아, 그때 내가 선택을 잘못했어, 판단을 잘못해서, 아무리 지금까지 선택을 잘못하고 판단을 잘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전에 실패하고 그 전에 아팠던 것들을 완전히 상쇄시켜 버릴 수 있는 또 다른 선택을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것은, 아, 옛날에 내가 이렇게 했더라면, 옛날에 내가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선택을 했더라면, 이런 방법을 했더라면, 그런 것을 후회합니다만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무엇을 말하느냐면은 선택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선택의 미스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가 아무리 선택을 잘했을지라도 신명기 팔 장 이십 절 말씀에 너희보다 앞서 멸망시킨 가나안 일곱 족속의 민족들과 같이 너희들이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너희도 멸망할 것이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반대급부로 말하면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좌절당하지 아니하고 실패하지 아니하고 슬퍼하지 아니하고 고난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성도가 필연적으로 성공시켜야 할 것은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제 아까 우리 남영근 장로님이 기도하실 때 다음 주간은 구정 주간입니다. 주여 잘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그랬는데 맞습니다. 우리는 이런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예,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지켜 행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신명기 팔 장 십일 절 말씀에서 중요한 명령을 하고 있는데 그 중요한 명령이 뭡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라. 그래서 여러분들 삶 속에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 또 생각, 또 문화, 이런 것들, 이 문화 속에 들어가면은 또 이 시스템 속에 들어가면은 이런 삶 속에 들어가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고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두 번째 경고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하라는 거예요. 그런 시스템을 삼가하라는 거예요. 그런 문화를 삼가하라는 거예요. 항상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든지 또 무슨 일을 행하든, 행한다든지 할 때에 우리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느냐면은 내가 이렇게 하면은 경제적으로 이익이 되냐 손해가 되냐, 예? 경제적인 득실을 먼저 따집니다. 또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 일 앞에서 사람 앞에서 나는 비웃음거리가 되느냐 존경거리가 되느냐, 사람 앞에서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이것을 먼저 따집니다. 예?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의 행복을 위해서 무엇을 지금 명령하고 계시느냐면은 무슨 일 앞에서든지 경제적인 유불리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 앞에서 유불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 아니냐를 구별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에 사람 앞에서는 비웃음거리가 조롱거리, 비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고 무식거리가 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에 잠시 비웃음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비웃음 속에서 그를 끄집어내어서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는 축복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에 처음에는 낮아진, 예? 조롱거리 짓밟힌 그 현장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끄집어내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존귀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는 너 입에서 내지 말아라. 하나님은 너의 중심을 달아보시느니라. 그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 하기도 하시고 부하게 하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성공하기도 하시고 실패하기도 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런 모든 인생의 삶의 결정권이 하나님 앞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경고하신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너의 유불리를 따져서, 예, 불리한 것, 손해되는 것을, 예, 따라가지 말고, 예? 그 우리의 육신의 생각은 그렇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면 손해인데, 내가 이렇게 하면 불리, 불리한데, 그렇게 판단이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 자체도 우리가 불순종해 버릴 때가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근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의 근심이 있습니다. 어떤 근심입니까? 십이 절 십삼 절, 신명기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다 같이 시작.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
십삼 절까지, 십사 절 또 읽습니다. 시작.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아멘. 자, 지금 이 십이 절부터 십삼 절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광야 생활을 할 때에 겪었던 고통입니다. 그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이 겪었던 게 뭐였습니까? 배고픔을 겪었어요. 경험했어. 어, 맨 그들이 싫어하는 만나만 먹으려고 하니까는 이제 싫증 나고 그러니까는 굶고 굶고. 그래서 배고픔을 알아요. 두 번째로 그들은 불기둥이 움직이면은 천막을 거두어서 또 움직여야 돼요. 네? 구름기둥 움직이면 천막을 거두어서 또 움직여야 돼. 그렇기 때문에 집에 대한 소중함을 알아요. 그리고 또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은 광야에서 예, 산업이라는 것을 일굴 수가 없었습니다. 소도 양도 예, 번성시킬 수가 없어요. 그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매일 움직인데 은이 그들에게, 금이 그들에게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소유가 넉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너무 힘들어하며 경험했던 것인데, 이제 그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그 힘들어했던 것들이 다 안정적으로 된다 이 말이요. 그 첫 번째 안정적인 것이 뭐냐면 가나안에서 이제 그 풍요로운 농산물을 그들이 먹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십이 절 말씀에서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그들이 먹고 싶었던 그 식품을 또 과일을 채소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배가 부를 것이다. 다시는 광야 생활처럼 배고픔을 모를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이제 천막에 살지 않습니다. 좋은 집을 짓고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가나안 땅에 가면은 그들이 이제 목축업을 일구어서 소가 양떼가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 위에서 금이나 은이 늘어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들이 모자람이 없이 소유가 넉넉해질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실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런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예, 그 축복을 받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근심이 있습니다. 무슨 근심이냐? 나 이 정도 됐어. 응? 나 이제 배 안 고파. 우리 집, 예? 천막 아니야 이제. 내가 사는 집이 천막이 아니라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아니한 안정적인, 예? 내 집이야 하면서 좋은 집, 이런 것들로 통해서 소떼가 많아지고 양떼가 많아지고 금이 많아지고 은이 많아지고 이제 소유가 가진 것이 넉넉해지면은 나도 모르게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불순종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왜 사람 앞에서 군림하려고 하고 사람 앞에서 상처되는 말을 하고 사람을 무시하고 사람에게 굉장한 아픔을 줍니까? 교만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목회하면서 지금까지 봐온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되게 가난하고 힘들고 못 살고 어렵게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재물이 늘어나고 좀 재산이 생기고 먹을 것이 넉넉하고 좋은 집 지으면 그 사람 안 교만해진 사람 없어요. 교만해진 증거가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듣는 사람에게 아픔을 주고 숨을 못 쉴 정도로 고통스러운 말을 썸벅썸벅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입에서 나오는 말이 썸벅썸벅하면 안 돼요. 그 썸벅썸벅이 뭔 줄 알아요? 남에게 너무 아픈 말을 해요. 남에게 너무 상처되는 말을 해요. 그것은 뭐냐면 자기가 그만큼 전에 못 살았다는 것을, 힘들게 살았다는 것을, 고통스럽게 살았다는 것을 반증해주는 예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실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걱정거리라는 거예요. 네가 교만하여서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하나님은 어떤 분인 줄 아느냐? 너희가 애굽에서 종되었을 때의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너희를 왜 종되었던 애굽에서 종되었던 너희를 애굽에서 구해내서 이 가나안 땅에 너희들을 인도해 준 줄 아느냐? 그 이유는 신명기 팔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 말씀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우리는 반드시 이 일이 이루어져야 돼요. 자, 신명기 팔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시작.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아멘. 여러분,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우리가 마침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느냐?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을 공급받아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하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낮아질 때에, 겸손해질 때에, 할렐루야. 성도의 낮아짐은 어떤 것이 성도의 낮아짐입니까? 성도의 겸손함은 어떤 것이 겸손함입니까? 겸손한 겁니까? 아무리 은금이 증식이 되어도, 아무리 소떼가 많아지고 양떼가 많아져도, 아무리 먹을 것이 많아도, 아무리 좋은 집을 짓고 살아도 그 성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듣는 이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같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고 소망을 얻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낮아진 사람이요 겸손한 사람이라 이 말이요. 할렐루야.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화장제일교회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일차적인 가나안에 들어가서 좋은 집 짓고 배불리 먹고 또 은금이 증식되고 소떼가 많아지고 양떼가 많아질지라도 우리의 입에서는 나오는 말이 교만한 말이 되어서는 안 돼. 아픔을 주는 말이 되어서는 안 돼. 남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그러면 그럴수록 마침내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듣는 이로 통해서 힘이 되는 말, 용기가 되는 말, 할렐루야, 위로가 되는 말. 오늘 우리는 그래야만이 내 삶의 끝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마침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될 때 어떤 축복을 받게 됩니까? 십팔 절 십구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아, 십팔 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내 하나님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제 마침내 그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어떤 복이냐? 십팔 절 이 말씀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에게 모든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시고 우리의 삶의 경영의 능력도 주시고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주셨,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많이 얻어본 경험이 있음에도, 많이 누려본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많은 것들이 부요할지라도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아니고 시험이 아니고 아픔이 아니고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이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용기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위에 또 다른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이라는 거예요. 언약이라는 것은 말씀 언자 약속할 약자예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는 명심해야 돼. 하나는 하나님 잊어버리지 말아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두 번째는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겸손하라는 거예요. 위로자가 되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경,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앞에 섰을 때에 그 사람과 대화 가운데 위로를 얻어야 돼. 힘을 얻어야 돼. 용기를 얻어야 돼. 아, 나의 현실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내 현실은 비관적이지만은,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처럼 겸손해지고 이 사람처럼 하나님을 의지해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킬 때는 이 사람이 받았던 은혜, 이 사람이 받았던 이 축복을 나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구나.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요. 할렐루야. 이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누리는 언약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